우리가 천국이라는 안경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볼 때 이 올바른 관점을 가지게 됩니다. 성도와 그렇지 않은 불신자의 가장 큰 차이가 여기에 있습니다. 불신자는요, 근본적으로 천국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천국을 인정한다는 것은 반대로 지옥이 있다는 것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천국이 있으면 당연히 동전의 양면처럼 지옥이 있는 거니까. 그렇죠? 천국을 있다고 인정하면 지옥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요, 그 순간부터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라도 예수님을 믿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 천국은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의 결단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기준점입니다. 이게 있느냐 없느냐, 이 천국에 대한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태도는 완전히, 우리의 관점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천국이 존재한다는 것을 인정하면 우리는 성도가 될 수밖에 없고, 천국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예수를 믿을 이유가 없어집니다. 근데 문제는 성도들도 마치 천국이 없는 것처럼 살아갈 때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한국에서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한국 사람들은요, 십 퍼센트가 천국이 있다고 믿는다는 거예요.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크리스찬 비율을 적게 잡으면 한 십팔 퍼센트에서 많게 잡으면 이십 퍼센트까지 잡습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하면 예수 믿는 사람들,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절반은 천국을 믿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천국을 믿지 못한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 말고요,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 절반이. 제가 손들라고는 안 하겠지만 확률상 우리 절반이, 우리 교회는 좀 좋은 교회니까 오십 퍼센트는 아닐 것 같고, 그래도 그죠? 어, 천국이 있다고 믿는 분이 더 많겠죠? 할렐루야? 근데 확률상 오십 퍼센트는 못 믿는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천국이 있다는 것을 못 믿으면 천국의 안경이 없어요. 그러면 천국의 안경으로 세상을 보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세상만이 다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 세상에서 아등바등하면서라도 이 세상에서 잘 살아야 되는 거예요. 떵떵거리고, 그러니 타협하고요, 약삭빠르게 살죠. 왜? 이 세상이 끝인데, 이 세상에 가치가 다 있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 성도들은 천국의 안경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요, 이 세상에서만 살고 끝날 것처럼 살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손해를 보면서도 견딜 수 있는 거예요. 왜? 천국이 있으니까. 천국에서 어차피 주님께서 보상해 주실 거니까. 아니, 더 크게 보상해 주실 거니까. 할렐루야.
아니, 우리가 바보예요? 우리가 손해 당하면서 웃는 이유가 바보라서 그래요? 제가 농담처럼 하지만 우리는 쓸개도 벨도 다 빼놓은 사람이라고 하지만 여러분, 우리 바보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가 손해를 당하면서도 웃을 수 있고 손해를 당하면서도 봐줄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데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반드시 하나님이 보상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의 안경으로 보는 거죠. 할렐루야. 천국이 없다면요, 우리는 천국이 없다면 이 세상에서 인내할 이유가 없습니다. 원수를 사랑해야 될 이유가 없어요. 천국이 없다면 우리가 이렇게 어렵게 신앙생활을 할 이유도 없죠. 아니, 세상에서 약삭빠르게 살아야죠. 잡혀가지 않을 정도만. 그래서라도 부자가 되고 떵떵거리고 살아야죠. 근데 우리가 그렇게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 뭐예요? 우리가 손해를 보고 힘들게 살아도 이 길을 가는 이유가 있어요. 왜요? 천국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의 안경으로 이 세상의 일을 보는 줄로 믿습니다. 천국의 안경으로 이 세상 일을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세상의 억울한 것도 이해가 되어지고 세상에서 고타, 고난과 고통을 당할 때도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해가 되기 시작해요. 해석이 돼요. 그러기 전에는 왜 내게만 이런 고통이 있는지, 왜 내게 이렇게 엄청난 고난이 다가왔는지 도무지 이해를 못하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천국의 눈으로 보면 이해가 되기 시작해요.